되게 직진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분 되게 솔직하고 직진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오늘 샵에 갔는데 메이크업 선생님이 그분 어떠시냐면서 수지 씨 매력 맞냐면서 막 얘기를 물어보는 거예요.
약간 그들의 이 반목이 일어날 때 언제쯤 알았어? 나는 버스에서 대답할 때.
약간 일본 같은 느낌인데 일본? 여기 필름 카메라 쫙 찍어야 되는데.
집에 한 세네 개 있는데.
진짜?
네.
왜 필름을 관심 많아?
네.
나도인데?
뭐요?
내가 너보단 필름 잘 찍을걸?
내기할래?
어. 나 진짜 잘 찍어. 말도 안 되게 잘 찍어. 여자 옷 스타일 좋아하는 옷 스타일 있을 거 아니야?
타이트한 어떤 그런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듯한 느낌의 핏을 되게 좋아해.
반대네 나랑.
아 진짜? 타이트한 걸 좋아해?
잘 가. 잘 가라고. 안녕.
뭐 잘 스타일 뭐.
갑자기 너무 돌변하잖아. 그 전날 술 먹고 와서 얘기하던 그 느낌이랑 완전 달라지잖아.
아 근데 건너뛰신 게 있는데 회식을 하고 데이트를 하고 집에서 정훈 씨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.
아 맞아 맞아.
수지가 계속 이렇게 하니까 약간 그런 게 고민이 되고 내 스타일인가 아닌가 나한테 나를 좋아해 주는데 나는 이런 거 좀 싫은데 라고 고민하던 차에 다음 날 이제 버스에서 어쨌든 또 그런 상황이 생긴 거죠.
솔직하게 그렇죠, 아니 그러면 약간 워낙은 수지 씨가 약간 그런 말이 약간 있었나? 원래?
근데 그 원래 성격인 것 같아요. 친해지면 더 장난을 많이 치는 성격이라서. 근데 이제 이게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정훈 씨 입장에서는 되게 안 맞는 거죠.
입술 한번 화장 한번 해. 입술 색깔 지워진 것 같은데 각을 하다가.
못생겼니?
아니 그게 아니라 너가 신경 쓸 것 같아서.
아, 입술색이 없으면 못생겼구나.
너는 이런 거 싫어하는구나. 그럼 못생겼대. 그런
입술이 못생겼다는 거구나. 뭐 이러면 이제
그 수지 씨랑 정훈 씨 쌀국수 먹을 때 그때 갑자기 음악 취향 얘기할 때
톰미 씨라고 알아?
몰라.
해리 스타일스.
몰라.
브루노 마스.
몰라. 근데 너 왜 카톡은 자꾸 씹어?
카톡?
응.
톰미 씨 알아?
누구 알아? 누구 알아?
해리 스타일스.
몰라, 몰라, 몰라. 카톡 왜 씹어?
아 맞아 맞아. 일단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였던 거지.
도윤. 운동만 하다 갔어.
너무 착하셨어.
진짜 제일 열심히 하고.
근데 뭘 보여주지도 못하고 그냥
간 거야. 그렇게 팔운동만 하다가.
수지는 그나마 뭘 많이 보여줬잖아.
맞아.
그래서 제가 느낀 게 여자들은 좀 나쁜 남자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진짜.
MBTI가 뭐예요?
처음 거 알려드릴까요? 끝자리 알려드릴까요?
아니, 네 개 다 말해.
아, 알려줘.
아, 네 개는 안 되죠.
아, 질문인데요.
그냥 뭐 그게 뭐가 중요해요. 저랑 얘기하면 되지.
아무튼.
좋았어.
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그때 딱
웃기잖아.
뭐야 근데 나 안 웃긴데.
어?
안 쳤어.
조용히 묵묵히 지켜주고 이런 사람을 이제 보내버리는 거지. 스테이크 썰어주다 욕먹고.
고기 완전 잘 썰려.
아니, 이건 좀 에바다. 이거 에바. 그런 거에 싫어하나? 왜 싫어해?
뭘요?
그런 성격들의 사람들을 왜 싫어해?
아, 아니야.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 도윤 씨가 한 여자만 너무 바라보기도 했고 그리고 예.
가야 씨.
그리고 그 여자한테도 너무 서툴렀어.
그 도윤님 뭐 러브레터 쓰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배려가 엄청 <laughs> 깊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부담스럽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어떤 면에서는.
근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았던 것 같아. 그 둘, 남녀 둘이. 왜냐면은 그 서투른 게 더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 가야 씨는 좀 더 리드해주고 그런 사람을 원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막 너무 애기처럼 하니까 재미가 없었을 수도?
그러니까 재미가 있고 매너가 있으면 되게 빠졌겠죠. 근데 재미가 없는데 매너만 있으니까.
그리고 뭔가 잡힐랑 말랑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뭔가 다 해줘버리고 하니까.
내 거야!
이렇게.
내 거라고요, 이거.